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8비트의 리듬을 좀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함께 오프라인에서 배웠던 부분은 여기까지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우선은 선생님들 8비트와 16비트에 대해서 이해를 먼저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8비트라는 것은, 비트라는 것은 치다, 때리다 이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8비트는 8번을 쳐야 되는 겁니다. 가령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게 되면 8번이 되는 거죠. 네, 이런 리듬으로 치는 것을, 이런 속도, 이런 템포, 이런 리듬으로 치는 것을 8비트 연주법이라고 합니다. 8비트 연주법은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따, 하나, 둘, 셋, 넷, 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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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제가 지금 이제 8비트의 여러 가지 패턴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16비트라는 것은 16개만큼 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치는 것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두두두두 따다다다 두두두두 따다다다 두두두두 따다다다 두두두두 따다다다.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을 치는 것을 8비트, 16비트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셋, 넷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8번 치는 것과 16번 치는 것, 8비트와 16비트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보통 빠른 템포의 노래를 16비트로 치고 느린 노래는 8비트로 친다, 이렇게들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박자라는 것이 8번을 칠 때와, 자, 처음에 먼저 4비트부터 말씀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치는 것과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16번. 자, 이렇게 박자는 쪼개면 쪼갤수록 보다 더 안정감 있는 어떤 박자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8비트일 경우에 1비트와 2비트, 3비트, 4비트 이 비트 사이에 공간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16비트로 하게 되면 좀 더 공간이 작아지다 보니까, 좁아지다 보니까 안정적인 박자 유지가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로우 템포의 곡에서도 그런 어떤 처지는 느낌을 조금 방지하고 보다 안정적인 어떤 리듬을 느낌을 주기 위해서 16비트로 연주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8비트와 16비트에 대해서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8비트 오늘 이제 저번에 살짝 맛을 보여드렸는데요. 8비트의 변형 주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됩니다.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네, 처음에 배우신 게 이건데요. 여기에서는 오른손과 왼손이 계속 교차가 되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째 리듬에서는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넷, 다섯에서 베이스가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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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십니까?
자, 선생님들 무릎을 이용하셔가지고 연습하셔야 된다고 했죠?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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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선생님들이 무릎을 이용한 손 연습을 해주시면 여기서 모여서 젬베를 놓고 연습할 때 훨씬 수월하십니다. 꼭 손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젬베를 좀 더 재밌게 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하셨던 거하고 그 다음 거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1, 2, 3, 4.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됩니다. 제가 여러 곳에서 해보니 이 두 번째 변형 리듬을 익히시는데 개인별 편차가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이 리듬이 상당히 중요한 기초 리듬이기 때문에 이걸 저희가 젬베를 배울 때 반복적으로 해서 선생님들이 익숙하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 리듬에 맞춰가지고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선생님들.
사랑이 무엇인지 아픔이 무엇인지 아직 알 순 없지만 인연이 끝나도 후회하지는 않겠지. 알 수 없는 거잖아. 사랑이 이렇게 얘기를 하지.
자, 기본 리듬합니다.
후회하는 거라고.
자, 다시 바꿉니다.
하지만 사랑은 혼자서 살아간다면 더욱 후회한다고. 사랑을 하면서도 후회해도 한평생을 사는 사람아, 정들고 사는 인생 힘들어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자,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선생님들도 같이 무릎을 한번 따라 해보시는 거예요.
결혼이 무엇인지 사는 게 무엇인지 아직 알 순 없지만 몇 년이 지났는데 후회하지는 않겠지. 알 수 없는 거잖아. 살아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지. 후회하는 거라고. 하지만 둘이 아닌 혼자서 살아간다면 더욱 후회한다고. 사랑을 하면서도 후회해도 한평생을 사는 사람아, 정으로 사는 인생 힘들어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사랑을 하면서도 후회해도 한평생을 사는 사람아, 정으로 사는 인생 힘들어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사랑을 하면서 후회는 왜 하나, 정으로 사는 인생 힘들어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네, 선생님들, 제가 선생님들 무릎 연습 오래 하시라고 음악을 끝까지 한번 연주해 봤습니다. 연주를 하면서 8비트 기본 리듬하고 변형 리듬하고 중간 후반 부분에서 16비트로도 한번 연주를 해봤어요. 아마 그 연주법에 따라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느낌이 달랐음을 아마 느끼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젬베에서 어떤 리듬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베이스를 활용하는 겁니다. 베이스를 활용해서 리듬의 변화가 많이 이루어지는데 이 베이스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손 연습이 많이 돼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선생님들 댁에는 젬베가 대부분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양쪽 무릎을 이용해서 평상시에 손 연습을 해두시면 좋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